안녕 얘들아. 다시 만나서 반가워. 오늘은 의회식 토론 수업을 할 거예요. 의회식 토론이란 우리가 생활 속에서 꼭 지켜야 할 규칙이나 약속에 대해 생각해보고 토론하는 토론법이에요. 친구들의 생각을 마음껏 이야기해주세요. 정답은 없어요. 우리 같이 재밌게 토론해 보아요. 우리 친구들, 수박에서 나온 당나귀 동화 기억나지요? 농부는 왜 사또를 찾아갔을까요? 내가 사또라면 어떤 판결을 내릴까요? 혼자 판결을 내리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? 판결을 내리기 전에 사또는 어떻게 했으면 더 좋았을까요? 오늘 주제는 사또 혼자 판결을 내리면 안 돼요 라는 주제예요. 우리 친구들 자신의 생각을 큰 소리로 자신 있게 말해보기로 해요. 안녕, 나는 여당팀 파란 부엉이야. 우리 친구들 중에서 사또 혼자 판결을 내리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찬성인 나에게 와줄래? 안녕 얘들아. 난 야당팀 빨간 부엉이야. 나는 반대팀이란다. 사또 혼자 판결을 내려도 돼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반대팀인 나에게로 오면 돼. 반가워 친구들아. 나는 청중팀인 노란 부엉이야. 지금은 알쏭달쏭해요. 여당팀과 야당팀의 이야기를 잘 듣고 투표로 결정할래요 라는 친구들은 청중팀인 나에게 와주면 돼. 자, 토론 노래를 부르고 이동해 보세요. 토론할 때 지켜야 할 세 가지 약속을 따라해 보자. 첫 번째 약속, 경청. 친구들이 이야기할 땐 잘 들어요. 두 번째 약속, 배려. 순서대로 말해요. 세 번째 약속, 소통. 이유는 한 가지씩 말해요. 찬성팀인 여당 친구들은 다 같이 큰 소리로 나를 따라해보자. 예, 저는 사또 혼자 판결을 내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반대팀인 야당 친구들은 다 같이 큰 소리로 나를 따라해보자. 아니요. 저는 사또 혼자 판결을 내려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우와, 우리 친구들 자신의 생각을 너무너무 잘 말해주었어. 자, 그럼 우리 청중 친구들은 투표용지를 준비해줘. 청중팀 중에서 사또 혼자 판결을 내리면 안 돼요 라는 친구들은 찬성인 여당팀에, 사또 혼자 판결을 내려도 돼요 라는 친구들은 반대팀인 야당팀에 투표를 하면 돼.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큰 소리로 하나, 둘, 셋 외쳐줄래? 하나, 둘, 셋. 저는 라고 생각합니다. 라고 투표합니다. 왜냐하면 친구들, 오늘 너무너무 재미난 의회식 토론을 해보았어요. 우리 친구들 생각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. 다른 친구의 생각이 나와 다르더라도 서로의 생각을 존중해주세요. 그리고 단 한 표의 의견이라도 친구의 생각을 존중해주세요. 오늘 토론을 통해 우리 친구들이 정한 규칙과 약속은 잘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기로 해요. 그럼 다음 시간에 키디모야와 또 만나요. 안녕!